친구들 샬롬.
샬롬.
샬롬, 안녕. <laughs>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우리 교회 엄마 아빠 손잡고 왔어요?
네.
이야, 멋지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그러면 주일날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왔으니까 기쁘게 찬양해 볼까요?
네.
네. <laughs> 우리 같이 반짝 나에게 다가온 예수님의 빛 우리 찬양해 볼 건데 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러면 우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찬양 음악이 안 나오니까 선생님 잘 듣고 따라해.
아, 선생님이랑 같이 잘 따라해보자. 시, 시, 시작.
반짝 나에게 다가온 놀라운 빛, 반짝 나에게 다가온 예수님의 빛, 반짝 나에게 찾아온 사랑의 빛, 반짝 나에게 찾아온 구원의 빛, 그 빛, 그 빛 세상을 밝혀줄 놀라운 빛, 그 빛 세상을 밝혀줄 예수님의 빛.
반짝 다시 한번. 반짝
나에게 다가온 놀라운 빛, 반짝 나에게 다가온 예수님의 빛, 반짝 나에게 찾아온 사랑의 빛, 반짝 나에게 찾아온 구원의 빛, 그 빛 세상을 밝혀줄 놀라운 빛, 그 빛 세상을 밝혀줄 예수님의 빛.
우리의 빛은 어떤 빛이에요? 예수님의 빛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의 빛 있어요, 우리 친구들?
네.
맞아요. 이제 다음 찬양으로는 우리 이번 성탄, 성탄절에 배워볼 찬양인데 우리 친구들 한 번씩 다 들어봤어요? 어, 집에서 엄마 아빠한테 한 번씩 틀어달라고 해서 우리 같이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할 수 있겠죠?
네.
네, 우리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큰별,
큰별 반짝이던 작은 마구간,
반짝
반짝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네.
야호 야호 아가 양쪽 천사들도
우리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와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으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다시 한번 해보자.
금별 반짝이던 작은 마구간
반짝
반짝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네.
야호
야호 아가양도 천사들도 우리 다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와
벽지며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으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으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선생님하고 또 집, 집에서 엄마 아빠하고 같이 연습할 수 있겠죠?
네.
네, 우리 같이 연습 잘해서 우리 성탄 발표할 때 꼭 할 수 있도록 해요.
네.
우와, 대답 너무 잘한다. 자, 이제 다음 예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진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엄마 아빠 손잡고 우리 하나님 앞에 어, 주일날 교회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영상으로 드리는 가정에서도 아버지 같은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같은 복을 내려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날씨가 음, 코로나가 아직도 많이 심한 가운데 있지만 우리 가정들을 다 지켜주시고 아이들을 지켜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올해도 어, 이제 십이월 달이 되었어요. 한 달만 남겨두고 있는데 음, 올해 동안 우리가 계획해, 계획, 계획하고 생각했던 많은 것들이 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지 뒤돌아볼 때 어, 또한 생각나는 것들도 많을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친구들과 가정들이 아버지 부모님들이 항상 주님 안에서 계획하고 생각했던 것들 주님 잘 이루어나가는 아버지 십이월 달 되게 하시고 또한 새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로 이 가정 우리 이 시간을 기억하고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해주실 간사님을 축복하시고 건강 주시며 전해주실 때 그 말씀 듣고 우리가 또한 생각하고 깨닫고 그 말씀 속에, 그 말씀 속에 살아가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과 부모님, 우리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어, 오늘도 또한 몸이 아파서 오지 못한 아버지 친구들, 선생님들 계십니다. 건강 지켜주시고 다음 주에는 다시 건강하게 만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처음 시간입니다. 예배 시간 모든 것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찬양이 잘 매끄럽지 못해도 선생님하고 우리 친구들 말씀 여행 알죠?
네.
말씀 여행 우리 한번 어, 멜로디는 안 나와도 우리 그동안 매일매일 매주 매주 배, 불렀으니까 한번 불러보자. 자, 맨 처음에 맞아, 맞아. 그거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선생님이 시작할 테니까 불러봐. 시작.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다시 한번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샥! 귀 떴어요? 귀 크게 했어요? 오늘 하나님 말씀 선생님하고 같이 배워볼 하나님 말씀 제목은 죄를 인정하고 돌아서요 말씀이에요. 우리 오늘 변함없이 하나님 말씀에 다윗 임금이 나온대. 우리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볼까요? 자, 오늘 말씀 주소 선생님 따라서 조금 길지만 한 절 한 절 따라서 읽어봐요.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두 손 모으고 아멘. 네, 오늘은 말씀이 조금 어렵지만 다윗이 자신이 지은 죄를 하나님께 용서해 주세요 하고 기도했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자, 우리 말씀 속으로 슝슝 들어가 봐요. 여기는 어린이집, 어린이집. 우리 어린이집 다니는 친구, 유치원 다니는 친구들 손 들어봐. 혜민이, 어, 혜민이 손 들었어. 혜민이 어린이집 갔었어? 어, 우리 준호는 어린이집 가요? 민호, 어린이집 가요? 어, 그 다음에 우리 시윤이는 어린이집 가, 안 가? 가요? 와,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 다 다니는구나. 우리 저기 은우는? 은우도 어린이집 가요? 와, 그렇구나. 우리 여, 서원이는 당연히 갈 거고. 그죠? 맞아.
나도 나 나도 대구어린이집.
어. 아, 대곳 어린이집 맞아요. 자, 여기도 바로 어디냐면 어린이집이야. 어린이집. 친구들이 모여서 어린이집에 있는 놀잇감을 가지고 놀고 있었어. 아, 요리하는 놀인가 봐. 브로콜리를 프라이팬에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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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고 있었어, 친구가. 이거 봐, 당근이랑 사과도 맛있게 볶자. 그랬는데 쉿, 잘 봐봐. 자람이는 수박 과일 있지, 수박. 수박으로 된 놀잇감이 너무 좋은 거야. 어, 이거 우리 집에 없는데. 그래서 친구들이 안 볼 때 몰래 몰래 자람이 가방 속에 어린이집에 있는 놀잇감을 몰래 넣고 있어요. 내가 가방 속에 수박 과일 넣은 거 아무도 못 봤지? 자람이는 가, 가방 속에 넣어둔 수박을 집에 가져가서 놀 생각을 하면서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오늘 말씀 중에도 그런데 친구들아, 어린이집에 있는 놀잇감을 가방 속에 몰래 넣어서 집에 가져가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돼요. 어린이집에 있는 놀잇감은 어린이집에서 친구들과 함께 같이 놀아야지 내 가방 속에 몰래 넣고 집에 가져가는 건 나쁜 짓이야. 오늘 말씀 중에도
민호 가방 장난감 먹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오늘 말씀 중에도 나쁜 짓을 해서 우리가 해서는 안 될 짓을 한 사람이 성경에 나온대요. 우리 마음속엔 까만 마음이 있어요.
누구야?
까만 마음. 이 사람은 지금 뭘 하고 있는 모습 같아?
누구야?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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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서는 안 될 것을 훔쳐보고 있는 사람의 옆모습인 것 같아.
아버지 누구야?
뭘 이렇게 깜깜한데 깜깜한 마음으로 훔쳐보고 있는 걸까?
아,
유비엄.
다윗, 다윗은 지금 봐서는 안 될 것을 보고 있어요. 다윗은 다윗과 나라의, 다윗, 다윗 나라에 있는 모든 군사들은 지금 모두 전쟁에 가고 없었어요. 그런데 그때 다윗은 한가롭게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왕궁 옥상을 왔다 갔다 거닐면서 유유자적 시간을 보내고 있던 차에 저쪽 옆에 건물에 어떤 여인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물놀이야.
목욕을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목욕할 때 알지만 목욕할 때 옷 입고 목욕해, 옷 다 벗고 목욕해.
다 먹고
옷을 다 벗고 모-, 목욕을 하고 있던 여인을 아까 그림처럼 다윗은 몰래 훔쳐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여인의 모습이 어찌나 아름다운지 다윗은 그만 죄를 짓는 것도 까맣게 모른 채 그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을 아, 아름답다, 아름답다 하면서 바라보고 있었어요. 다윗은 신하들에게 시켰어요. 아까 그 목욕하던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보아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왕이 보낸 사람은 그 여인의 집에 가서 누구의 아내인지 또 그 여인을 다윗 임금 앞에 데리고 왔어요.
여기에요.
그 여인은 다윗 임금 앞에 와서 말했어요. 제 남편은 지금 전쟁에 나가서 싸우고 있는 중인데 저를 왜 부르셨나요? 다윗 임금은 그 여인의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아름다운 나머지 갖지 않아야 될 마음, 나쁜 마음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궁리했어요. 아, 저 아름다운 여인과 함께 살고 싶다. 내 부인으로 삼고 싶어. 그런데 이미 이 여인은 결혼해서 남편이 있는 여인이었어요. 남편이 있는 여인을 자기 아내로 삼으려 하는 이 다윗의 마음에 어때? 까만색 하트가 있죠. 우리가 가져야 할 착한 마음, 예수님이 주신 마음은 빨간색 하트로 빛나고 있는데 다윗은 지금 가져서는 안 될 죄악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음속에 까만색 하트가 빛나고 있었어요. 다윗은 갖지 말아야 될 죄된 생각들을 마음속에 갖고 있지만 아직은 하나님께 이것이 죄인지 회개해야 될 것인지 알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부하들에게 말했어요. 그 여인의 남편을 아주 아주 싸움이 맹렬히 일어나는 곳으로 보내거라. 그래서 제일 앞에 싸우게 한 다음에 그 여인의 남편을 죽도록 하여라. 다윗은 정말 가져서는 너무너무 안 되는 나쁜 생각을 했어요. 이 여인의 남편이 싸움터에서 죽고 나면 그 여인은 남편이 없기 때문에 그때 다윗이 그 여인을 남편으로 삼아서 자기 아내로 삼고 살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마, 마, 그 명령을 받은 신하들은 여인의 남편을 가장 전쟁의 맹렬한 곳으로 가게 해서 그만 적군의 칼에 맞춰서 죽게 했어요. 남편이 죽은 후 다윗은 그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이미 남편이 있었던 여인을 남편을 일부러 죽게 한 후에 다윗은 그 여인을 차지하게 된 거예요. 그때 나단이라는 선지자가 다윗 앞에 나타났어요. 지금 손가락을 이렇게 하면서 좋은 말 하고 있는 것 같아, 나쁜 말 하고 있는 것 같아. 임금이 다윗에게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나단 선지자는 전했어요. 아까 우리가 말씀 읽었던 그 내용이에요. 나단은 다윗에게 나타나서 임금님, 당신은 지금 나쁜 마음을 갖고 나쁜 행동을 하고 있어요. 다윗 임금은 깜짝 놀랐어요. 내가 무슨 나쁜 일을 하고 나쁜 행동을 했다는 거야? 그때 나단 선지자는 비유를 통해서 다윗이 아내가 있는 남편을, 남편을 죽게 한 후 그 여인을 자신의 아내로 삼으려는 그 과정에서 이루어졌던 모든 죄된 일들과 생각들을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직언했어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짓을 했고 하나님께서 죄라고 여기시는 일을 당신은 지금 했어요. 어서 하나님께 용서해 주세요 하고 기도하세요. 나단은 다윗에게 충고했어요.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들은 다윗은 침대가 눈물로 다 젖을 때까지 슬퍼 울면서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했어요. 회개한 거는, 회개라는 거는 내 잘못을 생각하고, 아, 내가 잘못했지. 맞아, 맞아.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일을 내가 했어. 하면서 잘못을 뉘우치고 돌이키며 하나님께 기도로 용서해 주세요 하는 거를 회개라고 해요. 다윗은 지금 자신이 한 행동을 눈물로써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성경에 보면 침상이 눈물로 젖을 만큼 다윗은 많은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회개 기도했다고 나와 있어요. 죄를 범할 당시에는 몰라요. 우리 사람들은 죄를 지을 때 이것이 죄인지 또 이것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행동인지 잘 몰라요. 그렇지만 나중에 돌이켜서 그것이 죄라고 생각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꼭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세요 한 그 기도를 들으실까 안 들으실까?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돌이켜 회개하는 우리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죄를 용서해 주신답니다.
아까 어린이집에서 자람이가 가방 속에 뭐 넣었지? 수박 장난감 몰래 넣었잖아. 그런데 한참 친구들하고 놀다 보니까 자람이 뭐 마음속에 다른 생각이 들어오기 시작했어. 아, 맞아. 엄마가 어린이집에 있는 장난감은 가방 속에 넣어서 또는 주머니에 넣어서 집에 갖고 오면 안 된다 그랬는데 자람이는 그 말이 다시 생각났어요. 그래서 가방 속에 있는 수박을 다시 꺼냈어요. 얘들아, 얘들아, 사실은 내가 이거 몰래 우리 집에 가져가려고 했는데 다시 가방 속에서 꺼냈어. 우리 수박 장난감 같이 갖고 놀자. 자람이는 자신의 생각을 반성하고 돌이키고 친구들에게 용서를 구했던 거예요. 이렇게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생활 속에서 우리가 자칫 생각을 잘못해서 지었던 죄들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다시 생각해야 돼. 다시 생각해서 안 그러기로 하고 약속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자, 우리 친구들도 살아가면서 다윗과 같은 죄를, 죄를 지어요. 죄의 모양은 다 다르지만 우리도 다 죄를 짓고 살아요. 그럴 때마다 죄를 돌이켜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어떻게 기도하는지 한번 친구들 볼까요? 선생님 따라서 한번 읽어봐요. 하나님의 은총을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은
받은 사람은 죄를 인정하고
죄를 인정하고 돌아서요.
돌아서요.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랬을 때 혹시라도 죄를 지으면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서는 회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그런 모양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한 일주일간 살면서 하나님께 하지 말라는 거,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했던 거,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또 우리 친구들도 생각나는 거 한 가지라도 있으면 이 시간 함께 기도해요. 우리 마음 모아 기도해요. 눈 감았어요? 어, 예쁘게, 예쁜 손으로 기도. 자, 눈 감고 선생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저희들, 그러나 살아가면서 지은 죄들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회개함으로 돌아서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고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준비하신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 역시 알죠? 선생님 따라서 같이 불러요. 내게 있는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내 맘과 정성 주님께 드려요. 나를 사랑하신 주님 은혜 기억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려요. 야, 우리 혜민이 잘한다. 옳지. 어, 여기다 넣으세요. 옳지. 옳지. 잘했어요. 우리 오늘 지난주에는 잘 넣었는데 오늘은 하기 싫었어? 선생님이 도와줄까요? 아니에요? 어, 그러면 이따 넣으세요. 자, 우리 드리신 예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자녀 삼아 주시고 자녀된 저희들의 모습을 보며 심히 기뻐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앞에 주일을 맞이하여 예배드리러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예배당에 나와서 주님의 귀한 말씀 함께 들었습니다. 들은 말씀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예물 위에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드린 손길 손길 기억하여 주셔서 건강으로 지혜로 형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크게 확장되어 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네.
어, 우리 오늘 고개를 끄덕이면서 우리 영유아부 예배 주일날 오전 열 시예요. 가정에서 현장에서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고요. 지난주부터 어, 단톡에 올려드렸는데 성탄절 어, 축하 노래 같이 가정에서 연습한 친구 있어요? 엄마랑? 오, 했구만. 우리 주일날 선생님이랑도 같이 하고 가정에서도 엄마랑 같이 연습하고 성탄절날 같이 예쁘게 율동하도록 할게요. 우리 오늘 새로운 친구가 태민이도 했어요.
재민아,
<laughs> 우리 오늘 민호하고 유나라고 새로운 친구가 있어요.
대부분 안 했잖아.
우리 엄마 잠깐만 하-, 같이 나와주세요. 민호랑. 민호 데리고 오세요.
재민 너는 안 했잖아. 근데 너 거짓말하잖아.
이리 와. 혜민아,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지난주에 바자회 했는데 우리 교회 권사님께서 전도하셔가지고 민호랑 유나가 새로 왔어요. 엄마랑. 안녕, 축하해주세요.
민호는 몇 살이고 유나는 몇 살이에요?
민호는 네 살.
응.
어, 유나는 두 살.
유나 몇 살이에요?
맞죠?
우와.
우리 친구들 같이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항상 같이 기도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또 건강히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반별로 잠깐 모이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